경상북도는 21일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에서 도내 유망 벤처 스타트업의 발굴에서 육성 투자까지 성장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 295억 원 규모의 경북형 지역뉴딜 벤처펀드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펀드 협약기관인 장남준 한국벤처투자 펀드운용 2본부장, 김근환 포스코 홀딩스 상무, 윤성훈 농협은행 경북본부장, 박동희 대구은행 환동해 본부장, 유주현 포항공과 대학교 기술지주 대표, 하인성 경북 테크노파크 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펀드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출자하고 한국벤처투자가 주관하는 280억 원 규모의 대구 경북강원 지역뉴딜 벤처펀드로 6개사가 신청해 3개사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경북도가 출자하는 포항공과대학교 기술지주가 펀드 운용 투자계획 등이 최종 심사에 높은 평가를 받아 모태펀드 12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된 모태펀드 120억 원을 바탕으로 경북도 50억 원, 포스코 홀딩스 50억 원, 농협은행 30억 원, 대구은행 15억 원, 포항공과 대학교 기술지주 30억 원을 포함해 295억 원 규모의 펀드를 결성했습니다. 경북도의 스타트업 기업 수는 수도권을 제외하고 전국 세 번째로 많은 규모입니다. 2020년 벤처투자 상위 5개 지역에 해당돼 907억 원의 벤처투자와 261명의 고용 증가를 나타내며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또 벤처투자 활성화를 위해 961억 원 규모로 조성된 기존 3개 벤처펀드와 이날 협약식을 갖는 295억 원 규모의 경북형 지역뉴딜 벤처펀드와 연계해 총 1256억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초기 도약에서 성장까지 단계별 투자 환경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이번에 조성된 펀드는 지역 주력 산업은 물론 차세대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메타버스 등을 기반으로 한 기술혁신형 신생기업을 중점 발굴 투자할 계획입니다. 특히 수도권에서 우리 지역으로 이전 예정인 유망 스타트업에 적극 투자해 경북을 스타트업 중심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펀드 운용사인 포항공과대학교 기술지주는 포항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그간 8개 펀드에 400억 원을 지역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대표적인 TIPS 운용사이자 창업기업 전문 투자 기관입니다. 단순 투자보다는 도내 참신한 기술력을 가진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해 투자까지 이뤄지도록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역 우수 스타트업 사례 발표를 하는 AM폴리는 2017년 포스텍 시험실에서 창업해 왕겨를 이용한 나노 셀룰로오스 제품군을 생산하는 바이오 벤처기업입니다. 직원 5명으로 출발해 현재는 22명까지 연구 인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